네, 이번 시간은 달라스 다양한 분야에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 초대해서 말씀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민주평통 달라스 회장님이신 유석찬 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저는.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2019년 코리안 페스티벌 맡고 있는 대회장 유석찬입니다.
네. 네, 와.
오늘 소셜 코리아에서 이렇게 동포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돼서 대단히 기쁘고 또 큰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아, 네.
저를 잠깐 소개할까요?
네, 그럼요.
예, 2019년 코리안 페스티벌을 기획하고 또 이 행사가 달라스를 포함한 북텍사스 한인들이 함께하는 행사인 만큼 멋지고 또 자랑스러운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동포들의 심부름꾼 봉사자입니다. 예.
아유, 너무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세요. 사실 이렇게 우리가 한국 사람이지만 외국 땅에서 살아가면서 이런 어떤 한인 커뮤니티, 이런 동지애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런 게 되게 중요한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중요한 자리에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뭐 중요한 자리긴 하지만 이 중요한 자리는 동포 여러분들이 함께할 때 그 빛을 많이 내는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유. <laughs> 네. 저희 코리안 페스티벌 아까 잠깐 소개 영상 보셨는데, 올해도 코리안 페스티벌이 열리게 됐어요.
네.
제가 초반에 들었을 때는 이제 못한다, 올해는 개최를 못한다, 막 이렇게 얘기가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는데, 우여곡절 끝에 요번 일 계획하시면서 또 좀 힘드셨던 일이 있으셨나요?
네네. 네.
<laughs>
네, 우리들이 함께 만들었던 이 자랑스러운 코리안 페스티벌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미주 한인사회 행사 중에서는 으뜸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잘 알려져 있는 행사입니다.
네. 네. 아, 네. 네.
이번에 그 여러 가지 이유로 행사 준비가 조금 늦게 시작되었는데 다행히 많은 우리 동포들의 또 성원 협조 속에서 지금 90% 정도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네.
2016년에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처음으로 야외 그 특설 무대에서 저희가 시작을 했는데요.
네네.
처음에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예.
네.
너무 힘들어서 뭐 솔직히 표현하면은 땅바닥에 펄썩 주저앉아가지고 <laughs> 하늘을 쳐다보면서 거짓말 조금 보태서 눈물도 많이 흘렸습니다.
네. 아우, 힘드셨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그 행사가 끝나고요.
네.
수많은 우리 한인 동포들 너무나 감동스러웠습니다. 또 너무 가슴이 울컥했습니다.
감사하죠.
또 앞으로 더욱 이 행사가 지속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듣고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멋진 페스티벌을 만들겠다 이런 다짐도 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그래서 또 올해도 이렇게 코리안 페스티벌을 또 개최를 하게 되었는데, 요번에 보니까 2019 코리안 페스티벌이 한국의 맛, 그 다음에 한국 문화, 그 다음에 K-pop night 이렇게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해요. 저희 잠깐 진행되었던 예전에 한번 진행되었던 영상 보면서 저희가 한번 얘기를 나눠볼게요.
영상 준비되어 있습니까?
네, 아마 준비가 돼 있을 겁니다. 네, 나오네요, 지금.
오, 제가 나왔네요.
아, 하나도 안 변하셨네요. <laughs> 저게 비빔밥인가요?
네, 저 비빔밥은 한 500명이 먹는 <laughs> 큰 그 용량의 큰 그릇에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도 되게 많이 참여를 했었네요.
네, 그때 당시에 한 5만에서 6만 명의 다른 커뮤니티 분들이 함께 하셨죠.
정말, 저 떡볶이 오뎅은 정말 좋아하죠.
아, 떡볶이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올해도 아마 떡볶이, 뭐 오뎅, 또 우리 한인 동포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꼭 가야 되겠네요. 외국 분들이 진짜 케이팝을 많이 즐겨주시네요. 와.
저렇게 우리 케이팝을 사랑할지는 저도 예전에 잘 몰랐었습니다.
네.
예.
와, 공연들 종류도 엄청, 아, 저런 장구 댄스 난타도 했네요. <laughs> 정말 순서가 많았네요. 이 행사 이벤트.
저희들이 아침 11시에 시작해서 저녁 9시까지 쉬지도 않고 프로그램을 돌립니다.
네. 네.
그래서 관객으로 오신 많은 동포들이 지루하지 않도록 저희들이 아주 성의를 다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게요. 와, 저 강강술래도 진짜 장관이다. 다 저 사람들이 참여한 거죠, 많이?
네, 항상 강강수월래가 빠지지 않는데 저거는 함께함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모든 커뮤니티들이 손을 잡고 하나의 큰 원을 그리면서 우리 모두가 함께할 때는 더 큰 힘을 나타낼 수 있다.
네. 네.
이런 것을 대내외에 알려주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너무 이렇게 영상으로 보기만 해도 되게 가슴이 막 울컥하고 벅차고 막 이러네요. 저 때도 지금도 케이팝 위상이 더 많이 높아졌지만 저 때도 진짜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던 것 같아요. 한국 분들까지 다 합해서 한 얼마 정도 참여를 하셨었어요?
첫 해 2016년이 처음으로 우리가 야외 무대로 나왔었는데요.
하셨을 때, 네.
한 5, 6만 명의 커뮤니티가 있었고요. 이제 두 번째가 한 8만 명. 작년 같은 경우는 10만. 올해가 저희 예상할 땐 한 12만 명이 넘는 우리 한인 동포들과 또 다른 커뮤니티, 미주류 사회가 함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요. 진짜 갈수록 더 사실 이 달라스 지역에도 한국 분들이 점점 많아지잖아요. 그죠?
네, 저희 동포 수가 현재 뭐 정확하게 집계는 되지 않았습니다만 한 13만 명이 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올해는 그 13만 명이 <laughs> 모두가 이 K-팝 행사에 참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크리스찬 크리에이터님 일정이 정확히 언제죠? 하셨어요. 제가 11월 16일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제가 한번 코리안 페스티벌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릴까요?
네, 네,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2019년 이 코리안 페스티벌을 소개해 드린다면은 2019년 11월 16일 토요일입니다.
네. 네. 네.
저희들이 오전 11시에 캐롤톤에 있는 H마트 옆 주차장에서 시작을 알리게 될 것입니다.
네. 네. 와, 네, 정말.
이 전통문화 이 부분에서는 어가행렬의 장대한 이 광경을 아마 목격하게 되실 것이고요.
네. 네.
또 옛날 시골 장터에서 우리 엄마 아빠 손을 잡고 보셨던 줄타기 혹시 아십니까?
오, <laughs> 네, 저 봤어요.
예, 줄타기의 기막힌 묘기도 아마 만나시게 될 것으로 저희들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 외에 길쌈놀이, 또 모든 커뮤니티가 함께하는 강강술래, 그리고 50명에 달하는 또 한국에서 오신 무형문화재 국악인들이 펼치는 최고의 공연도 함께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국악 공연까지요?
네.
와, 진짜 좋겠네요.
또한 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겠습니다만 K-food, 한국 음식에는 50군데가 넘는 음식 부스에서 한국의 맛을 전하게 될 것이고요.
네. <laughs>
떡볶이, 오뎅, 불고기, 갈비, 컵밥, 떡 등은 기본이고요.
네.
500명이 먹을 수 있는 비빔밥. 그리고 다양한, 아까 나왔었죠.
아까 나온 그런. <laughs>
예. 그리고 다양한 우리 한국의 김치 페스티벌도 저희가 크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다.
그리고 또 코리안 페스티벌 빼놓을 수 없는 게 케이팝인데요.
아, 그쵸. <laughs>
화끈한 이 케이팝은 전 세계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그런 손색이 없다 이런 평을 받고 있는데요.
네.
11월 16일 2019년 코리안 페스티벌에서는 케이팝의 멋진 무대 아마 동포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엄청날 걸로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만 들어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 서머케이님, 그럼 진짜 복작복작하겠네요. 지난번에 주차 걱정돼서 못 갔는데 하셨어요. 올해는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니퍼님 꼭 갈래요 해주셨어요. 네, 꼭 오세요. 저도 꼭 가서 그 500인분 비빔밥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좋습니다.
이번에는 저희들이 주차장 문제가 많은 분들이 이제 우려의 목소리를 보여주셨는데요.
네. 네.
우리 동포 여러분들 또 다른 커뮤니티 분들이 그런 걱정이 없도록 지금 최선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정말 그 하루 동안 이제 많은 분들이 거기에 모이고 하면 주차장도 정말 장난이 아닐 것 같아요. 저도 꼭 가서 그 500인분 비빔밥, <laughs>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50개가 넘는 그 푸드 부스가 있다고 하셨어요. 그거 먹으러 하루 종일 굶고 가야 되겠네요, 저도. <laughs>
날씨가 아마 약간 쌀쌀할 것 같은데요.
아, 네.
아마 뜨거운 음식들 또 매콤한 음식, 우리 한국 문화, 한국 음식 잘 팔 것 같습니다.
따뜻한 오뎅 국물이 생각이 나네요. <laughs>
저한테 오시면 제가 무료로 몇 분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와!
<laughs>
꼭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이 K-팝 행사를 위해서 그 모금 행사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어떻게 아까 한 90% 정도 이제 준비가 되셨다 했는데 그 모금 진행 상황은 좀 어떤가요?
아, 네, 우리 사회자께서 또 민감한 돈 문제를 <laughs> 저한테 말씀하셨는데, 현재까지 우리 한인 동포들이 함께하는 이 적극적인 그 성원으로 조금은 부족하지만 잘 진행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아, <laughs> 죄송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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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우리 동포들 큰 성원 보내주실 것이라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동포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저희 말씀 들으셨죠? 우리 이 한국 사회를 또 다른 커뮤니티에 전하고 이 미국 안에서 우리 한국을 더 알리기 위해서는 저희 모두가 하나가 돼서 또 협력해야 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또 많은 이런 모금 활동에도 또 이렇게 후원해주시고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지금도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요.
네네.
저희들이 이제 성금을 이제 말씀을 드리러 어떤 가게를 갔는데 거기 저희들이 한 1시 정도 됐을 거예요.
네.
근데 그분 그 주인 그 사장님께서 이러시더라고요.
네네.
정말 코리안 페스티벌을 해줘서 고맙다고 그러면서 그날 이제 매상이 이제 오전이라 많지 않았는데 그 돈을 다 꺼내 주시면서 제 손을 잡고 이 돈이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좀 가슴이 뭉클했었습니다.
네. 네. 네.
예.
정말요. 이게 그냥 내가 한국에 있으면은 사실 한국에 있는 한국 사람이면 이런 감정을 사실 못 느낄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타국에서 어쨌든 이방인으로서 살고 있는데 이런 큰 행사가 있을 때 또 우리가 한마음으로 이렇게 서로 돕고 같이 이렇게 협력하고 이럴 때 생기는 그 왜 뭉클함이라 그래야 되나요?
네. 아, 그럼요. 예, 저희들이 이제 개회식 때 애국가를 처음에 부르는데요.
아, 네.
그 애국가가 그 캐롤턴 시에 있는 또 동포들, 또 함께 하신 동포들이 들으면서 제가 이렇게 옆모습을 봤는데 눈물을 이렇게 흘리시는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눈물 나죠. 눈물 나죠.
예.
그럼요. 이게 저는 저희 아이들이 이렇게 태권도장 가가지고요. 보통 이렇게 벨트 테스트 같은 거 할 때는 이제 미국 국가 이렇게 처음에 부르고 시작을 해요. 근데 아, 이제 우리 애국가 이렇게만 들어도 되게 마음이 이렇게 짠하고 울컥하는데, 이런 데서 정말 크게 애국가가 이렇게 울려 퍼지는 그걸 들으면 진짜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지금 앤드류 킴님이 한글 이름을 붓글씨로 써주는 코너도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런 붓글씨 쓰는 시간도 있나 봐요, 저희가.
예, 다른 커뮤니티 분들이 영어로 자기 이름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우리 한국어로 글씨를 앤드류 킴이 뭐 앤드류 킴 이렇게 쓰면은 뭐 집에 가보같이 갖고 아주 뭐 잘 갖고 집에 가셔가지고 벽에다 잘 붙여놓고, 예, 외국 분들이 아주 자랑스러워 한다 그럽니다.
네네. 아, 이응 이렇게. 네. 외국 분들이?
예.
그렇구나. 정말, 근데 그분들한테는 정말 신기할 것 같아요, 그게. 이렇게 펜으로 맨날 쓰거나 이렇게 타자 이렇게 치는 거 말고 뭔가 이렇게 붓글씨로 해가지고 자기들한테도 또 의미가 있고, 예.
의미가 있고 또 학교 가서 학생들은 자랑도 많이 한다 그럽니다. 예.
그렇구나. 그리고 또 페이스 페인팅, 전통 한국놀이, 한복 체험 등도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네, 모든 커뮤니티가 함께하기 때문에 또 그분들이 만드는 행사입니다.
네.
이것이 코리안 페스티벌 준비위원회에서는 기획을 하지만 모든 자원봉사다.
네.
제가 알기로 한 500명이 넘는 자원봉사자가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커뮤니티 분들한테 우리의 문화를 알리는 거라 아마 여러 가지 행사가 준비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우리 아이들 데리고 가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 아이들이 사실 미국에서 이렇게 태어나고 자란 아이들은 한국의 어떤 전통 문화를 접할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아까 뭐 어가행렬도 그렇고 이런 한복 체험이라든지 붓글씨 체험, 또 아까 영상에서도 잠깐 봤는데 뭐 윷놀이나 강강술래나 이런 전통 놀이들까지도 우리 아이들이 함께 해서 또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뭐 아까 언급하셨습니다만 어가행렬에는 한 200명이 넘는 우리 자원봉사자와 동포들이 함께합니다.
네네. 네. 네. 아, 그럼 그걸 연습하고 계시는 거세요?
지금 연습하고 있고요.
어.
아마 그날 왕과 왕비가 크게 주목을 받을 텐데요.
아, 네. 네.
아, 그건 오늘은 비밀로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날 오셔서 보시면은 아마 이렇게 어가행렬이 큰 장관을 이루는구나 느끼실 것이고요.
<laughs> 네. 어, 네.
또 이번에 태권도 하시는 친구들도 100명이 넘는 친구들이 나와서 우리 한국의 전통 무예 또 태권도를 아마 커뮤니티에 알리는 그런 행사의 순서도 있습니다.
네네. 어, 네. 네. 저는 사실 어가행렬 이런 거는 예전에 어렸을 때 <laughs> 한국 민속촌 같은 데서 한번 보고 보질 못했는데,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네. 특히 또 이번에는 진짜 결혼이 있습니다. 전통 혼례로 이루어지는, 네네.
아, 요번에 진짜 커플이
진짜 커플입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신, 결혼식을, 네.
신부는 한국 분이고요. 예, 또 신랑은 이제 외국분, 미국 분이시죠.
미국 분이시고, 네.
그래서 두 분이 사연을 저희들이 받았는데 한 20명 정도 사연이 왔는데요.
네. 네. 아,
저희들이 심사를 해서 한 커플을 뽑았죠. 근데 아주 지금 아주 설레이는 마음으로 잘 준비하고 있고요.
네.
아마 그들이 전통 혼례를 함으로써 또 우리 한국 문화도 알게 될 것 같고요.
네.
또 아마 폐백을 이제 결혼식 끝나면 이제 폐백을 하는데 아마 그 폐백도 아마 동포 여러분 잘 못 보셨던 그런 행사니까 많이 나오셔가지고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네네. 폐백 있죠. 음, 네. 전통 혼례 행사, 정말 그것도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저도 사실 결혼식 때 전통 혼례를 하고 싶었는데 이게 못한 부분이 있었는데, 아, 너무.
내년에 신청하십시오. <laughs>
<laughs> 그러면 꼭 뽑아주세요. <laughs> 뽑아주셔야 됩니다. 아, 이렇게 한국, 이렇게 한복 입고 그 전통 혼례복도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아, 되게 궁금했는데 저도 요번에 꼭 참석해서 한번 보고 싶어요.
전통 혼례 주례는 제가 봅니다.
아, 정말요?
지금 그 준비하느라고 하루에 잠을 오래 못 자고 계속 그거 연습하고 있습니다.
음. 아, 정말.
예.
아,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그거 상당히 어렵습니다. 다 한문으로 돼 있어가지고.
아, 한문은 또 약한데.
예.
<laughs> 아, 서멀케이님, 요즘 한국마트에 외국인들도 많던데 이런 행사가 한국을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네요.
<laughs>
좋아요 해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맞아요. 정말 외국분들이 요즘엔 한국 음식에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BTS니 또 다른 많은 그룹들 때문에 또 케이팝의 위상이 또 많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행사가 정말 이 시점에서 잘 열리는 것 같고 또 더욱더 이렇게 좀 전환점이 돼서 더 많은 분들에게 한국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제 거의 끝나갈 시간이 됐는데, 혹시 회장님 달라스, 우리 이 달라스 지역에 사시는 한국 분들, 많은 한인 동포 여러분들 있잖아요. 달라스 지역뿐만 아니라 우리 텍사스 또 많은 곳에 계시는 한국 분들께 특별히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가 만드는 코리안 페스티벌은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비영리 단체에서 한국 문화 알리기에 공감을 갖고 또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동포들 그리고 K-팝을 사랑하는 모든 커뮤니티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만드는 문화 축제의 장입니다.
우리가 함께 만드는 이 코리안 페스티벌은 돈을 벌고자 하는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우리 선조들이 우리에게 물려줬던 위대한 전통 문화를 알리고 또 우리가 만들어낸 K-팝 또 그리고 K-푸드를 모든 커뮤니티에서 알려가지고 한인 동포들에겐 자긍심을 갖게 하고 또 자라나는 1.5세 또 2세들에게는 자랑스러운 정체성을 가지게 하는데 그 큰 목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한인 동포 여러분, 이제 20일 정도 남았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낸 우리들의 코리안 페스티벌이 여러분들의 힘으로 더 성장하고 발전되기를 진정으로 소망합니다. 또 한 번의 기적을 우리 동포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2019 코리안 페스티벌이 이 달라스 사회에서 이 텍사스 안에서 정말 우리 한국을 알리고 한국인의 위상을 더 높여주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코리안 페스티벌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동포 여러분, 11월 16일 코리안 페스티벌에서 뵙겠습니다.
네. 네, 11월 16일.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는 좋은 씨앗의 오직 주만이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왓챠 네온펀치! 안녕하세요, 네온펀치입니다. 저희가 11월 16일에 열리는 달라스 한인 페스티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로 6회를 맞이하는 달라스 한인 페스티벌은 텍사스에서 가장 큰 규모로 작년에만 10만 명의 관객을 이끌었는데요.
대단히 감사하게도 올해는 저희 네온펀치가 달라스 한인 페스티벌에서 멋진 공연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저희를 항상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팬분들, 11월 16일 달라스 한인 페스티벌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네온펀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티타임 진행을 맡고 있는 신한나입니다. 달라스 포트워스 교계 소식은 물론 미주 그리고 한국의 따끈따끈한 뉴스를 전하는 방송입니다. 더불어 다양한 분야, 삶의 현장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한인들의 꿈과 열정이 담긴 이야기도 함께 소개하려고 해요. 한 주의 끝자락에서 차 한 잔 즐기실 수 있는 선물 같은 시간. 매주 금요일 오전 10시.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